안녕하세요. 팩토 ToY사이언스 토토쌤입니다. 오늘은 놀아봐요 재미팡팡 일 호 Part.4 실험 교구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게요. 네 번째 실험은 어떤 재미있는 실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자, 파트 사는요. 소리의 성질이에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목소리 잘 들리나요? 맞아요. 이런 목소리도 소리죠. 소리는 어떻게 선생님의 목소리가 우리 친구들 귀에 전달되는 것처럼 이렇게 잘 전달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소리의 종류에는 굉장히 다양한 소리들이 있는데요. 그 소리들의 크기는 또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우리 네 번째 실험을 통해서 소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Y 페이지예요. 아래쪽 이야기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쉿! 눈을 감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우리 주변에서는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소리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소리의 성질을 알아보아요. 자, 눈을 감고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소리가 들려요? 어느 친구는 지금 짹짹 바깥에 있는 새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윙윙윙 집안에 있는 가전제품에 돌아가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요. 어떤 친구는 밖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주변에는 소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소리는 어떻게 전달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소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자, 이 질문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과학 실험 진행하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리를 가장 좋아해요? 음, 엄마가 밥 먹자 라고 부르는 소리요? 또는 친구가 누구야 놀자 라고 놀러오는 소리요? 또는 음, 따르릉 따르릉 전화 오는 소리? 어떤 소리를 가장 좋아하나요? 친구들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소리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세요.
그렇다면 이러한 소리들은 어떻게 전달되는 걸까요? 우리 교재의 그림을 보니까 피아노 연주도 하고 기타 연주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있어요. 이쪽에서 부르는 노래가 이 끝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는데요. 이 소리는 어떻게 전달이 돼서 내 귀에 들리는 걸까요? 이쪽에 있는 사람과 이쪽에 있는 사람 가운데는 무엇이 있죠? 그래요. 공기가 있어요. 이 공기가 소리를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면 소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생긴 소리통을 이용해서 소리가 만들어지는 것에 대해서 같이 실험을 진행해 볼 건데요. 먼저 이 피아노 그리고 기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피아노와 기타 악기를 연주하면 아름다운 소리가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음악을 들으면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해요. 피아노나 기타는요, 무엇을? 자, 기타, 둥가둥가. 그렇죠. 줄을 튕겨서 소리를 만들어요. 이렇게 줄을 땡땡 움직여서 피아노는 건반을 누르면 연결되어 있는 줄이 움직여서 소리가 만들어지죠. 이렇게 악기에서는 줄을 이용하거나 또는 두드려서 우리가 박수를 칠 때처럼, 그쵸? 두드려서 소리를 만들기도 해요. 자, 우리는 오늘 소리통에서 무엇을 가지고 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두 번째, what에서 살펴볼게요. 어떤 과학 실험 도구가 들어있는지 먼저 살펴볼게요. 보니까 소리통 있고요. 풍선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뒤쪽에서 사용할 이런 확성기 종이 본도 들어있네요. 풍선을 반으로 잘라서 소리통에 끼운 다음에 이쪽에 입술을 대고 힘껏 바람을 불어 넣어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실험 교구에는 이미 이렇게 풍선이 끼워져 있어요. 한번 볼까요? 그쵸? 풍선이 끼워져 있고요. 당겨볼까요? 그쵸? 이렇게 풍선이 끼워져 있기 때문에 자, 풍선을 가위로 잘라서 소리통에 팽팽하게 풍선을 끼우는 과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 소리통 준비해서 토토쌤과 함께 이 소리통에 힘껏 바람을 불어넣어 볼게요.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 우와, 이 작은 소리통에서 엄청 큰 소리가 생겼어요. 다시 한번 불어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불어보았나요? 오, 귀가 먹먹할 정도로 굉장히 큰 소리가 났어요. 그럼 이번에 한 번 더 불어보면서 이번에는 앞쪽에 있는 풍선에 손을 살짝 대볼게요. 준비됐나요? 자, 풍선에 손을 살짝 대고 소리통에 바람을 불어볼게요. 어때요? 우와! 소리를 우리가 발생하는데, 생기는데 여기 풍선에다가 손을 댔더니 풍선이 징, 징, 진동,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었어요. 소리통에서는 구멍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굉장히 큰 소리가 나는데요. 이때 이 위쪽에 끼운 풍선이 윙, 어, 휴대전화가 뭔가 진동하듯이 윙, 풍선이 떨리면서 소리가 만들어진 거였어요. 아, 우리가 이쪽에 바람을 불어넣어주면 자, 바람이 움직이면서 이 풍선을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그 힘이. 그래서 그렇게 큰 소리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소리통 가지고 실험하다가 풍선이 망가지게 되면 준비되어 있는 이 풍선을 여기 왓 페이지에서 설명한 것처럼 중간 정도를 가위로 잘라준 다음에 이렇게요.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팽팽하게 이 풍선을 떼내고 여기에 끼워주면, 이렇게 끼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통에 지금 끼워져 있는 풍선이 고장났다 그러면, 망가지면 이렇게 사진처럼 다음과 같이 추가로 넣어 있는 풍선을 이용해서 다시 고쳐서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소리통은 바람을 일으켜주면 풍선이 떨려서 큰 소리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삼 번 플레이예요. 소리통에 바람을 불어 넣으면 큰 소리가 나는데요. 이때 이렇게 고깔 모양으로 확성기를 만들어서 소리가 정말 커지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자, 이때 그냥 확인을 해 보아도 좋겠고요. 비교할 수 있게끔 우리 친구들이 없을 때, 그리고 고깔 확성기가 있을 때 소리를 측정하는 기기가 있다면 그걸 확인해, 그 기기를 이용해서 확인을 해도 좋겠어요. 자, 부모님 또는 선생님의 휴대전화를 이용해서 소리 측정기 어플을 다운로드 받게 되면, 자, 선생님이 미리 해놨거든요. 자, 소리의 크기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선생님이 해놨는데요. 선생님의 목소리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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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쌤이에요. 자, 어때요? 이야기를 할 때마다 소리의 크기가 이렇게 데시벨로 나타나져요. 휴대전화에 소리 측정기 어플을 설치해서 소리의 크기를 비교해봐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확성기 만들기 전에 자, 이 소리통 크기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먼저 조용히 있어 보겠습니다. 확인이 됐죠? 자, 그러면 소리통 한번 불어볼게요. 어, 어때요? 어, 칠십에서 팔십 정도의 소리통의 데시벨을 알아볼 수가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 확성기를 만들어 볼게요. 종이분의 고깔 모양으로 접어서 확성기를 만들 거예요. 여기 보면 이쪽에 접어 넣을 수 있는 선이 있고요. 자, 이렇게 고깔 모양으로 접어서 끼워주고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겠죠? 선생님과 같이 해주세요. 끼워준 다음에 안쪽에서 이렇게 안쪽에서 한 번 더 접어서 고정을 시켜줄게요. 자, 자, 이렇게요. 네, 빠지지 않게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확성기를 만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도 한번 해보고요. 안녕하세요. 보이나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한번 얘기도 해보고요. 자, 그런 다음에 소리통을 끼워서 우리 같이 그럼 소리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소리통을 요렇게, 아이고, 네, 요렇게 끼웠어요. 자, 바람을 불어 넣어야 하니까요. 자, 여기 구멍은 밖으로 나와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한번 불어볼게요. 네, 우와, 어때요? 여기 팔십삼, 팔십오까지 데시벨이 측정이 됐네요. 소리 측정기를 이용해서 보아도 확성기를 이용하면 소리가 더 크게 전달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실험에서는 소리통 그리고 확성기를 만들어서 소리를 비교를 해, 소리의 크기를 비교를 해 보았고요. 우리 친구들 소리통에서는 아까 느꼈었죠? 어디요? 풍선. 풍선 부분이 진동하면서 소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손을 목에 한번 대볼까요? 여기 이 친구 기준으로 목에 이렇게 손을 한번 대볼게요. 그리고 선생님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토토예요. 누구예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럼 어때요? 내 손에 목에 이렇게 떨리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목 쪽에 있는 성대라는 기관이 진동하면서 목소리, 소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소리는 어떠한 물체가 진동하면서 만들어진다라는 거 이번 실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었어요. 사 번 찡크 볼게요. 우리의 생활과 소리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볼 거예요. 소리를 만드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까처럼 바람을 불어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악기에서 리코더, 피리 이런 것들은 바람을 불어 넣어서 소리를 만들죠. 또는 음, 이렇게 줄을 튕겨서 소리를 내는 악기도 있고요. 그리고 두드려서 쿵쿵쿵쿵쿵 이렇게, 또는 북을 둥둥둥둥둥 이렇게 두드려서 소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교재 아래쪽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우리 주변에서 소리와 관련된 것들을 찾아볼 건데요. 소리가 나는 곳에 스티커를 붙여보래요. 자석, 나무, 자동차, 씨앗, 새, 악기 이렇게 여섯 개의 그림 중에서 어떤 것이 소리가 나는 물건인가요? 음, 뭔가 소리가 나는 것들, 자석, 자석이 가만히 있는데 소리가 나지는 않겠죠? 나무도, 나무와 나무를 같이 부딪혀야 소리가 나는 거지 나무가 가만히 있는데 소리가 나진 않겠죠? 자동차는 어때요? 무릉무릉 움직일 때 소리도 나고요. 빵빵 이렇게 소리도 나죠. 자동차. 씨앗은 소리가 나지 않고요. 새, 짹짹짹 새가 우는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악기는 아름답게 연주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리가 나는 것에 우리 재미팡팡 일 호 스티커 붙여볼게요. 자, 먼저 자동차 빵빵, 그리고 짹짹짹짹 새, 아름다운 뚜루루룽 띵가띵가 악기 소리, 이렇게 해서 자동차와 새, 악기에 스티커를 붙여주었어요. 오 번 스팀이에요. 오늘 우리가 소리의 성질, 이 소리통 실험을 통해서 소리의 성질, 그리고 소리를 만드는 방법, 진동을 일으켜서 소리를 만든다. 그리고 큰 소리를 만드는 방법, 이렇게 확성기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리고 우리 생활 속에서 들을 수 있는 소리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소리를 가장 좋아하는지 우리가 앞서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 소리통을 이용해서 더 큰 소리, 더 작은 소리 내는 방법도 한번 찾아보고요. 소리통에서 이 뒤쪽을 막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예상을 해보고 또 뒤쪽도 막고 한번 소리통도 불어보고 소리통을 가지고 다양하게 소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토이사이언스 플러스 실험입니다. 우리 재미팡팡 일 호 네 번째 실험에서는요, 이렇게 소리통을 가지고 소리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자, 추가 준비물로 주어진 풍선, 그리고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페트병이나 다양한 컵들을 이용해서 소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소리통에서는 그냥 이쪽에 바람을 불어 일으켜서 고정되어 있는 풍선이 진동하면서 소리가 만들어졌어요. 자, 여기 보면 풍선이 있죠. 우리 풍선을 부른 다음에 이 안에 채워진 공기를 바깥쪽으로 빼면서 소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도 선생님과 함께 풍선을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풍선을 불었어요. 자, 그러면 풍선 안에 채워진 공기를 진동시켜서 우리 소리를 만들어 볼게요. 어떤 소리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음, 그냥 이렇게 빼면 이런 소리가 나고요. 더 나오는 입구를 팽팽하게 당겨주면요, 이렇게 높은 소리도 나게 되고요. 어때요? 앞쪽에 풍선이 진동하면서 소리가 다르게 변하는 걸 관찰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주어진 풍선을 이용해서 바람을 불어넣어서 소리도 만들어 볼 거고요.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컵이나 병을 이용해서도 소리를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자, 풍선을 잘라서 팽팽하게 소리통처럼 끼워주세요. 그리고 고정한 다음 위쪽을 이렇게 그냥 당겨서도 소리를 만들어줄 수 있고요. 입구가 좀 넓은 병이라면 두드려서도 소리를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뭔가 물체가 진동하면서 소리가 생긴다는 거, 소리가 발생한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이사이언스 재미팡팡 일 호 Part.4 수업이었습니다.